안녕하세요. 배우 윤유선입니다. 예레미야에 이어서 예레미야 애가도 저와 함께 읽으실 텐데요. 예레미야 애가. 제목에서 알수 있듯이 예레미야의 슬픈 노래입니다. 바벨론에 의해 나라가 망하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며 예루살렘 성과 성전이 불에 타서 무너지는 것을 보고 애도하며 예레미야가 쓴 다섯 편의 시인데요. 어찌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졌는가? 예레미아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온몸으로 느끼시면서 애가를 읽으시기 바랍니다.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235일째. 오늘 본문은 예레미아 애가 1장과 2장 말씀으로 예루살렘의 멸망을 슬퍼하는 내용인데요. 1장부터 예레미아의 황망한 심정이 느껴집니다. 슬프다, 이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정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밤에 슬피우니 눈물이 뺨의 흐름이여. 사랑하는 자들 중에 그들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도다 좋았던 시절들을 회상해 보지만 버림받은 지금에 와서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으니 상실감과 분노, 절망감, 두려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겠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유다 백성들을 지켜줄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습니다 기대 곳이 사라진 것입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이 고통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았습니다. 그저 눈물을 흘리며 애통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정하신 일을 행하시고 옛날에 명령하신 말씀을 다 이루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할 것을 명령하지요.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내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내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소듯 할지어다. 각길어위에서 주려 기진한 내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을지어다 하였다라 과연 깊은 슬픔에 빠진 예레미야와 유다 백성들을 위로할 이가 있을까요? 자, 그러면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예레미야 애가 1장과 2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제1장 슬프다, 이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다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곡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밤에는 슬피 오니 눈물이 뺨에 흐름이여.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도다. 유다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 사로잡혀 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 거주하면서 쉴 곳을 얻지 못함이여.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궁지에서 그를 뒤따라 잡았도다. 시온의 도로들이 슬퍼함이여. 절기를 지키려 나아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모든 성문들이 정막하며 제사장들이 단식하며 처녀들이 근심하며 시온도 곤고를 받았도다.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습니다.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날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가며 그의 지도자들은 꼴을 찾지 못한 사슴들처럼 뒤쫓는 자 앞에서 힘없이 달아났도다. 예루살렘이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였으며 그의 백성이 대적의 손에 넘어졌으나 그를 돕는 자가 없었고 대적들은 그의 멸망을 비웃는도다. 예루살렘의 크게 범죄함으로 조석거리가 되었으니 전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던 모든 사람이 그의 벗었음을 보고 없인 여이며 그는 탄식하며 물러가는 도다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어있으나 그의 나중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그러므로 놀랍도록 낮아져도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근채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대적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보물들을 빼앗았나이다 주께서 이미 이방인들을 막아 주의 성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명령하신 그 성소에 그들이 들어간 것을 예루살렘이 보았나이다 그 모든 백성의 생명을 이으려고 보물로 먹을 것들을 바꾸었더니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쳐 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내 죄악의 멍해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얼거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주께서 내 영토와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심이여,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 같이 흘러내림이여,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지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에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갔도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 여호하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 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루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제 이장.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음이여, 그의 진노의 날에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도다. 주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들을 삼키시고 금요일이 여기지 아니하셨으며 노하사, 딸 유다의 견고한 성채들을 허물어 땅에 엎으시고 나라와 그 지도자들을 욕되게 하셨도다 맹렬한 진노로 이스라엘의 모든 불을 자르셨으며 원수 앞에서 그의 오른손을 뒤로 거두어뜨리시고 맹렬한 불이 사방으로 불사름같이 야곱을 불사르셨도다 원수같이 그의 활을 당기고 대적처럼 그의 오른손을 들고 서서 눈에 드는 아름다운 모든 사람을 죽이셨으며 딸 시온의 장막에 그의 노를 불처럼 쏟으셨도다 주께서 원수같이 되어 이스라엘을 삼키셨으며 그 모든 궁궐들을 삼키셨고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사 딸 유다의 근심과 애통을 더하셨도다. 주께서 그의 초막을 동산처럼 헐어 버리시며 그의 절기를 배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원에서 절기와 안식일을 잊어 버리게 하시며 그가 진노하사 왕과 제사장을 멸시하셨도다. 여호와께서또 자기 제단을 버리시며 자기 성소를 미워하시며 궁전의 성벽들을 원수의 손에 넘기셨음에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서 떠들기를. 절기의 날과 같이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딸 시온의 성벽을 헐기로 결심하시고 줄을 뛰고 무너뜨리는 일에서 손을 거두지 아니하사 성벽과 성곽으로 통곡하게 하셨음에 그들이 함께 쇠하였도다. 성물의 땅에 묻히며 빗장에 부서져 파괴되고 왕과 지도자들이 율법 없는 이방인들 가운데에 있으며. 그 성의 선지자들은 여호와의 묵시를 받지 못하는도다. 딸 시온의 장로들이 땅에 앉아 잠잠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어쓰고 굵은 배를 허리에 둘렀으며 예루살렘 저주들을 머리를 땅에 숙였도다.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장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딸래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전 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기절하미로다. 그들이 성읍 길거리에서 상한자처럼 기절하여 그의 어머니들의 품에서 혼이 떠날 때에 어머니들에게 이르기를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냐? 딸 예루살렘이여, 내가 무엇으로 네게 증거하며 무엇으로 네게 비유할까? 전여 딸 시온이여, 내가 무엇으로 네게 비교하여 너를 위로할까? 너의 파괴됨이 바다가 지크니 누가 너를 고쳐줄 소냐? 내 선지자들이 네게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내 죄악을 드러내어서 네가 사로잡힌 것을 두래키지 못하였도다. 그들이 거짓 경고와 미혹하게 할 것만 보았 모든 지나가는 자들이 다 너를 향하여 박수 치며 딸리 예루살렘을 향하여 비웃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기를 온전한 영광이라 모든 세상 사람들의 기쁨이라 일컫던 성이 이 성이냐? 내 모든 원수들은 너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벌리며 비웃고 이를 갈며 말하기를 우리가 그를 삼켰도다 우리가 바라던 날이 과연 이 날이라 우리가 얻기도 하고 보기도 하였듯 여호와께서 이미 정하신 일을 행하시고 옛날에 명령하신 말씀을 다 이루셨으며 금휼이 여기지 아니하시고 무너뜨리사 원수가 너런 말미암아 즐거워하게 하며 내 대적자들의 뿔론 높이 들리게 하셨도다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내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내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각기 어귀에서 줄여 기절한 내 오랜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어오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오리까 늙은이와 젊은이가 다 길바닥에 엎드려졌으며내 처녀들과 내 청년들이 가에쓰러졌나이다 주께서 죄의 진노의 날에 죽이실 때 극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도륙하셨나이다. 주께서 내 두려운 일들을 사방에서 부르시기를 절기 때 무리를 부름 같이 하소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시는 날에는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나이다. 내가 낳아 기르는 아이들을 내 원수가 다. 멸하였나이다제팔0편 <laughs> 아사베시 인도자를 따라 소사님 에두세 맞춘 노래. 여셉을 양떼가 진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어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문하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닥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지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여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진이이다 그것이 불타고 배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